여러분 반갑습니다. 반가 반가. 네, 여러분 <laughs> 지난주에 한파 어떻게 잘 보내셨어요? 지난주에 너무 추워가지고 추위에 적응하느라고 따뜻하게 하고 그렇게 보냈던 것 같은데, 비닐도 덮어주고 이렇게 보냈습니다. 요 걸이대 아이들은 이렇게 좀 <laughs> 추위에 견딜 만한 아이들만 모아서 뽁뽁이 비닐 계속 덮어두고요. 낮에도 계속 덮어두었습니다. 이번 주는 날씨가 풀려서 낮 기온이 10도 이상 올라가고, 그래서요, 또 밤에는 영하로 떨어지지 않아서 방금 비닐을 열어주고 한동안 또 이렇게 보내려고 합니다. 날씨는 햇살이 좋아가지고 날씨는 좋아요. 또 <laughs> 언제 그랬냐는 듯이 날씨가 온화해져서 또 다육이들이 이번 주는 성장을 할 것 같습니다. 미파꽃이 이제 한 송이가 이렇게 남았어요. 다른 아이들은 이렇게 다 지고 마지막 한 송이가 이제 오늘 날씨가 따뜻하다고 이렇게 활짝 피워주었네요. <laughs> 미파꽃도 이제 빠이빠이 해야 될 것 같네요. 이렇게. 미파꽃 씨를 채취한다고 그랬는데 저는 한 번도 여기서 씨를 채취한 적이 없는데 올해는 또 씨를 남겨둘지 요 몽우리에서요 한번 보겠습니다. 날씨가 좀 많이 따뜻해진 것 같아요. <laughs> 날씨 변동이 이렇게 좀 많이 심해진 것 같아요, 올해는요. 저번 주는 깡깡 얼다가 또 날씨가 확 풀리니까 마치 봄이 온 것처럼 다육이들이 깨어나가지고 자구를 보이고 그러고 있어요. 그래서 이참에 <laughs> 좀 성장을 했으면 좋겠네요. 원래 다육이들은 이렇게 겨울에 날씨 변동이 심하면 봄인 줄 알고 꽃도 피우고 그렇게 하거든요. 근데 꽃 대신 자구를 좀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는데, 명월은 자구를 좀 보여주고 있네요. 황금빛이 되었습니다. 말 그대로 명월 달덩이처럼 밝다. <laughs> 달과 같은 노란빛입니다.
이번 주는 날씨가 따뜻해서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물을 낮에 자유롭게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쪼글쪼글한 아이들, 물을 낮에 따뜻할 때 편하게 주셔도 될 것 같네요. 얼음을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제 비치 후리대는 노랗게 이렇게 된 모습입니다. 겨울에 <laughs> 휴면한다고 노란빛을 띠고 있습니다. 마치 은행 단풍 느낌이 듭니다. 추위 타면서 이파리 많이 떨어지고, 좀 깨지지한 다육이들 실내로 옮겨줬어요. 베란다에도 있고 또 거실에 실내에서도 자라는데, 창가에 햇빛이 들어오는 창가에 따뜻하게 보내고 있습니다. 그랬더니 봄이 온 줄 알고, 따뜻하니까요. 실내 기온이 20도 가까이 되잖아요. 그래서 좀 여름에 고생한 다육이들, 또는 겨울에 힘들어서 밖에서 <laughs> 개지지하게 초췌해진 다육이들, 회복 중입니다. 얼굴이 많이 컸더라고요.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올해는 여름에 힘들어가지고 상태 안 좋은 다육이가 많아서요. 거실에서 따뜻하게 겨울을 보내고 있는데요. 거실 온도가 따뜻하니까 금방 회복하고 자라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겨울은 휴면기지만요. 밖에 두면 이렇게 날씨가 추우니까, 그죠? 온도가 낮아서 휴면기인데요. 실내는 또 따뜻해서 또 다육이 키우기 좋은 날씨입니다. 또 벌레도 없고 <laughs> 실내니까 안전하잖아요. 그래서 나름 여름철에 성장하지 못한 다육이 또 성장하기 좋은 때가 지금입니다. 그래서 이제 다육이 초보맘들은 겨울 나는 것을 좀 무섭다, 부담스럽다 이렇게 걱정을 많이 하셨을 텐데, 보시고 실내에서 키우시면 또 무난하게 잘 키울 수 있는 계절이 또 겨울입니다. 겨울에 창가에 이렇게 두시면 또 따뜻하게 또 햇빛 받으면서 잘 클 수 있거든요. 저는 겨울에 나름대로 즐겁게 다육생활 했던 것 같아요.
예를 들어서 창가에서 잘 크다가 옷 자란다 그러면 또 잠깐 낮에 <laughs> 밖에 내놓고, 그죠? 또는 벌레가 생겼다, 깍지벌레가 따뜻해져서 벌레가 생겼다면 또 밖에 내놓고 <laughs> 그러면 또 없어지거든요. 그래서 나름 겨울이 키우기 좋은 계절이에요. 한파만 잘 이렇게 피해서 옮겨주고 이렇게 관리해 주시면 저는 겨울이 좋았던 것 같아요, 키우기. 그래서 겨울을 잘 날고 싶은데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, 베란다에 두시거나 아니면 실내 창가에 두시면 됩니다. 이렇게 햇빛 들어오는. 유리 때문에 햇빛이 좀 약해지긴 하지만요. 그래도 안 받는 것보다는 유리 창가에라도 이렇게 두시면 나름 광합성도 하고요. 그렇지만 물은 예쁘게 들지 않겠죠. 햇빛이 충분하지 않으니까요. 유리 창가는 아무래도 유리를 통과할 때 자외선을 많이 걸러내요. 좀 부족하지만 그래도 겨울을 잘 날 수 있는 것 같아요. 부족한 대로. 그래서 좀 푸르딩딩하다, 실내에서 키웠는데 푸르딩딩하다 그러면 밖에다 내놓고, 또 밖에 내놨는데 너무 추위를 못 견뎌서 <laughs> 고생해서 화엽이 많이 지고 힘들어한다 하면 또 안으로 들이고 이렇게 좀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. 장단점이 있죠. 실내는 온도가 높으니까 성장을 하고요. 대신에 옷자랄 수 있으니까 또 보시고 또 햇빛으로 보내고, 또 바깥에는 햇빛이 좋고 그렇지만 온도가 낮아서 또 휴면기에 들어갈 수 있고 그렇습니다. 아무쪼록 올 겨울도 다육이들이 올 겨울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겨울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하시는 분들은요, 저랑 같이, 겨울 같이 보내시면 되시죠.
제 흑법사 자구가 요만큼 컸어요. 제 손가락 크기만큼 얼굴이 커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 흑법사가 굉장히 좋아하는 온도라서 잘 크고 있어요. 바글바글 많이 나온 상태인데 아직 도태는 안 되고 다 골고루 잘 자라고 있네요. 조그마한 게 너무 귀엽습니다. 셀 수 없이 너무 많아서 숫자를 세기는 그런데 요 제일 큰 아이가 요 <laughs> 손가락만큼 커졌습니다. 굉장히 귀엽네요. 그리고 흑법사가 평소보다 얼굴이 두 배로 많이 커진 상태입니다. 요즘 날씨를 굉장히 좋아하고 있고 또 색도 푸르게 변하면서 엄청 <laughs> 탄력있게 막 크고 있습니다. 제 아리엘인데요. 아리엘이 지금 많이 컸습니다. 제 굉장히 작았던 미니 아리엘이었는데 많이 커져서 얼굴이 한 2배 정도 이렇게 컸어요. 되게 아기였는데 분갈이 해준 뒤로 여기서는 2배로 컸습니다. 그리고 모양도 굉장히 짱짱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겨울이 돼서 그런가 춥다고 더 짱짱해졌는데요. 마치 창같이 느껴지기도 합니다. 이 모양이 <laughs> 통통하니 귀엽긴 한데 좀 뚱뚱하다는 느낌도 드네요. 아리엘은 너무 매력 덩어리죠. 예쁘고 귀엽고 색도 붉은 편이고요. 마치 창 같은 느낌이 듭니다. 동글동글한 창 있죠. 제 호빗 당인과 당인, 호빗 당인은 아직 밖에다 두었는데요. 약간 황변되면서 붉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하엽은 그리 심하지 않은데 요 당인은 많이 붉어졌죠, 그 사이에. 그런데 날씨가 추운지 이렇게 하엽이 이렇게 져서요. 실내로 옮겨 주었습니다. 그렇지만 그 사이에 굉장히 많이 붉어졌어요. 전체가 다 붉어진 모습입니다. 잎이 많지 않기 때문에 하엽이 지면은 굉장히 안쓰러워서 실내 창가에다가 두었습니다. 당이는 하형이라서 추위를 많이 타는 것 같습니다.
네, 여러분 12월 마지막 달입니다. 2021년도도 이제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네요. 12월 마지막 달, 네, 올해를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즐거운 연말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